제가 요즘 공부하고 있는 독어 노트인데 점점 글씨체가 나름 예뻐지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게 너무 펜으로 글씨를 안 쓰다가 요즘 공부한다고 막 쓰니까 글씨체가 예뻐지더라고요. 나름. 그래서 요즘 이렇게 공부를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잘 먹는 키노아 밥이에요. 여기가 좀 이런 게 독일이 좀 싸요. 그래서 좀 쉽게 저렴하게 먹을 수가 있고, 특히 유럽은 유기농 이런 게 되게 잘 돼 있어요. 독일은. 그래서 요즘 정말 건강한 밥상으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짠!
오늘 이거를 처음으로 써볼 건데요. 제가 입생로랑 쿠션은 처음 써보는 것 같아요. 아이고, 내 얼굴이 나오네. 너무 예쁘죠? 그래서 열어보면은 이렇게 퍼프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때가 제일 신나잖아요, 여러분. 짜란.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귀여워. 유치원생들 소품 같은 거 가나 봐요. 아, 귀엽다. 어쩜 저렇게 귀엽지?
이게 남자친구랑 플라잉 메이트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fiancé가 직접 만든 일본식 라면이래요. 이거를 만들려고 거의 한 48시간 동안 국물을 우렸다고 하는데 저 먹으러 이렇게 갖다 줘서 오늘 먹어보려고 합니다. 배고파요. 먹어볼까요? 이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환풍기를 켜서 조금 소음이 들어가는데 여기가 냄새가 좀 이렇게 많이 퍼지는 음식을 할 때는 꼭 환풍기를 두고 요리를 하고 있어요. 혹시라도 컴플레인을 받으면 안 되니까요. 저 배고프네. 아직 지금 한 2시 정도 됐는데 아무것도 안 먹어서 빨리 먹어야겠어요. 짠! 이렇게 완성이 돼서 뭐 한 거는 끓인 거밖에 없지만 이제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좀 물을 부어서 국물을 많이 만들었더니 약간 한강처럼 됐어요. 이제 먹으러 가볼까요? 오늘 저녁은 자, 뮤슬리 먹을 겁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레드베리예요. 켈로그에서 나온 건데 이거 바삭바삭하니 되게 맛있어서 오늘은 저녁으로 이거를 먹겠습니다. 뮤슬리. 독일 사람들 이거 아침으로 되게 잘 먹는 것 같아요. 뮤슬리. 근데 맛있어요, 진짜. 이 정도? 근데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진짜 이렇게 과일을 말려서 이렇게 넣어져 있어요. 근데 여기에 저는 아까 산 베리를 조금 더 넣어서 먹을 생각입니다. 이거 오늘 되게 쌌어요. 이렇게 해서 1유로 조금 넘었거든요. 한 천 몇백 원이었죠? 금방 닦아서 오겠습니다. 이렇게 베리를 쩡쩡쩡쩡 넣어주면 비주얼이 장난 아니죠. 크, 예쁘다 예뻐. 이런 거에 우유를 넣어서 우유 그래서 먹으면 됩니다. 끝! 이렇게 뮤슬리를 먹어볼 건데요. 남자친구는 보통 이렇게 우유에 담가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담가 놓은 다음에 먹는데 저는 약간 그런 눅눅한 게 싫어서 그냥 바로 먹습니다. 전 그럼 저녁을 먹고 오겠습니다. 뭐지 이거?
왜냐면은 지금 이때쯤이면 우린 투어에 있어야 되니까.
벌써 올해 절반은 갔어.
너무 뭔가 아씨 허무하게 가는 것 같은 느낌?
아, 이 공연은 진짜 언제쯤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